우와, 씨알 봐라, 내항이. 계속 나오네. 좋다. 오케이, 씨알 좋다. 우와따.
안녕하세요. 마마일상입니다. 어제 오후 세 시 학꽁치 낚시가 아쉬워서 다시 찾아왔습니다. 주말 따뜻한 날씨로 많은 분들이 대항에 오셨는지 공용주차장이 만차입니다. 화장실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저희는 벌써 주차를 해놓았지만 지금 조금 늦게 오신 분들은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. 꽉 차 있습니다. 지금 공용주차장이. 아침 일곱 시 반부터 학꽁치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. 학꽁치가 많아서 조사님들이 주말이라 많이 오셨네요. 지금 빨간 등대 앞 도보로 걸어오는 길, 그다음 횟집센터 있는 곳, 맞은편에 인공동굴 가는 쪽 있는 갯바위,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방파제까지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. 대항 방파제는 지금 학꽁치로 후끈합니다. 대항 방파제는 지금 학꽁치가 핫한 장소라서 외항, 내항 모두 자리 잡기가 어렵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 오세요.
우와, 씨알 봐라, 내항이.
계속 나온다. 좋다. 오케이, 씨알 좋다. 우왔다. 거의 뭐, 씨알 좋다. 뭐, 일탈피 올라오노. 야, 일탈피다. 우와. 그 일, 또, 좋다. 씨알 다 좋다. 밀어. 좋다. 좋다.
좀 어느 정도 가기 때문에 바람, 바람 때문에 바람도 있고 해가지고 공도 받고 바늘 가까이 해야지.
좀 먹어나니까 가볍다. 좀 먹어나니까 가볍다. 안 먹어.
물도 가져왔어요.
열심히 하이소. 저는 갑니다.
음.